진짜 하기 싫은 운동 꼭 해야 하는 이유. 의사들이 자꾸 운동하라는 이유는 매우 간단합니다. 운동은 우리 건강에 놀라운 혜택을 제공하기 때문입니다. 첫째, 운동은 심장 건강을 증진시켜 심장병, 고혈압 등 다양한 심혈관 질환을 예방합니다. 둘째, 체중 관리에 도움이 되어 비만을 예방하고 전반적인 신체 조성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셋째, 운동은 정신 건강에도 좋습니다. 스트레스 감소, 우울증과 불안 완화, 전반적인 기분 개선에 기여합니다. 또한 규칙적인 운동은 면역력을 높여주어 감염병 예방에도 효과적입니다. 이처럼 다양한 이유로 의사들은 꾸준한 운동을 권장하는 것입니다. 또한 운동은 뼈와 관절 건강에도 필수적입니다. 규칙적인 운동은 골밀도를 증가시켜 골다공증을 예방하며 관절의 유연성과 강도를 유지하여 관절염과 같은 질환의 발병 위험을 줄여줍니다. 규칙적인 운동 습관은 신체 노화를 지연시킬 뿐만 아니라 일상생활에서의 활동 능력과 신체 기능을 향상시킵니다. 이 외에도 운동은 수면의 질을 향상시켜 피로를 감소시키고 에너지를 증진시킵니다. 특히 일정한 시간에 운동을 하는 습관은 생체 리듬을 조절하여 더욱 안정된 수면 패턴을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결국 의사들이 운동을 강조하는 이유는 단순히 신체 건강뿐만 아니라 정신적, 사회적, 전반적인 삶의 질을 개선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기 때문입니다.